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노베이션 말씀드립니다. 아직 그 하락이 화끈하게 이제 반전이 나오고 있질 못해서, 네, 상당히 그 주주분 입장에서는 답답하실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게 지속이 될 것인가, 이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수급적인 면에서 한번 제가 점검을 한번 해봤어요. 네, 특히 그 외인 동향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12 부분에 대해서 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요건도 제가 살짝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때문에 하락하는 거냐, 그리고 반전할 수 있는 수급 모양이 형성이 돼 있느냐, 네, 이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대글로벌 정책이 180도로 전환됐기 때문에 여기에 걸맞는 미국 정책 최대 수혜주 하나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 대박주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대박 내시고요. 자, 이노베이션 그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격려와 힘을 좀 주시는 그런 주주님들이 좀 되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이노베이션인데, 자, 우리가 지금 실적이 시원찮아서 결국 이렇게 하락하는 게 아니냐, 이런 견해를 가질 수도 있어요. 최근에 하락을 보면서 실적 발표 시즌이니까, 그러니까 11월 15일까지 실적을 내야 되니까 그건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좀 어려운 거 아니냐, 실적이 신통찮아서 혹시 그런 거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실적 자체는 뭐 상반기에 한 4억 정도 적자를 봤죠. 근데 지금 이노베이션이 여러분 실적 때문에 이런 패턴의 급등 패턴이 나왔던 겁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실적이 시원찮은 것은 익히 모르고 있는 사람이 없을 정도죠. 이 실적 문제 때문에 밀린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실적 발표가 그 11월 15일까지니까 이 고비를 지나면은 일단 그 실적 부분이 노출됐기 때문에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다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삼각 합병, 그래서 베리스모 테라퓨틱스를 합병을 한 거, 이 호재가 노출됐기 때문에 밀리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가, 그건 때문에 급등했던 부분을 다 토해냈잖아요. 토해냈다고 한다면 더 밀릴 자리가 없는 거 아닙니까? 호재가 노출돼서 밀렸다고 한다면 그런 우리가 반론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싶고요. 자, 여러분 주가는 이렇게 내려오지만 특이한 부분이 있죠. 외인들은 오히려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 눈에 띕니다. 이 외인들의 매수의 대부분이 지금 보면은 이 신한증권을 통해서 매수하고 있어요. 사실 뭐 신한증권은 23일 날부터 사기 시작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 기간 동안에 사서 물려 있습니다. 천하의 신한이 물렸어요.
단타 귀재이고 주가 흐름을 주도하는 신한증권이 물렸다. 자, 이거는 여러분, 얘네들이 아직 팔고 나가질 않았기 때문에 물려서 손실을 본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번에 10월 23일부터 신한증권에서 좀 들어왔어요. 수급적인 면을 볼 때, 이날부터 해가지고 신한증권이 주도를 한 거죠. 여기다 대고 JP모건이나 모건스탠리 같은 쪽이 좀 매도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볼 것 같으면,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는 샀다 이렇게 팔고 더 이상 팔 물량이 별로 없어요. 그죠? JP모건도 뭐 그 이전에 샀다 팔고 더 팔 물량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한투자증권, 우리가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계속 순매수 우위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최근에 10월 23일부터 한 32만 주 정도를 사서 아직 팔고 있지를 않습니다. 자, 이 32만 주를 걔네들이 샀잖아요. 근데 손실을 보고 있을 거예요. 평균적으로 매수 단가가 지금 가격보다 위쪽일 겁니다. 밑에서 이제 산다 하더라도. 근데 얘네들이 신한증권이 여러분 손해 보고 팔고 나가는 거 봤어요? 손절매 때리는 거 봤습니까? 저는 잘 못 봐요. 얘네들은 일단 물타기라도 해서 팔고 빠져나올 수 있는 수준, 본전 이상에서 팔고 빠져나올 수 있는 수준까지는 올리는 거예요. 그죠? 되게 신한증권은 우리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창구가 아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또 작업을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싶고요. 물론 이제 기본적인 줄기는 우리가 뭐 외국계 증권사 창구가 중요한 것보다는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합병하면서 여기에 대한 호재료가 나오는 게 중요하죠. 요게 일단 우리가 그 중점적으로 볼 부분이고, 신한의 수급은 사실 차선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신한은 그렇게 쉽게 손실 보고 나가질 않아요. 다시 들어올리는 파동이 니네들에 의해서 나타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테라퓨틱스가 최근에 조금 더 모양이 좋아지고 있어요. 네, 하지만 또 이쪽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올리는 거 예전에 우리가 잘 목격을 했었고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실적이 나빠서라면 우리가 지금 현재 그 아다리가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실적이 나빠서 이렇게 올랐습니까? 그게 아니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모멘텀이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걸 봐야 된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 CB 압박은 지난 11일이죠. 11일 날 이때부터 상장이 돼서 14일부터 14일이 이제 상장일인데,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미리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12, 13, 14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네, 12, 13, 14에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이 물량이 지금 현재 나왔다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나오기야 나오죠. 근데 이제 미리 압박이 주가 내려가는데 이제 먼저 선작용을 한 것이라고 보여지고, 실제로 사실 14일 날 상장이라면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12, 아까 10일이 아니죠. 12, 13일 날 권리 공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11일이 아니고요. 12일, 13일에 권리 공매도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이 물량이 지금 현재 나올 수 있는 것에 대한 부담은 좀 있습니다만은, 먼저 주가가 내렸기 때문에 그 12 물량 전환돼서 상장이 되는 것이 지금 또 부담을 주면서 이 지점을 깨고 내려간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미리 주가가 내렸기 때문에 설득력을 잃는다. 그리고 12일, 13일에도 권리 공매도로 미리 나올 수 있지만 미리 주가가 급락을 한 것이기 때문에 얘네들도 좀 뜸을 들여서 팔 수도 있고요. 그리고 미리 선 반영됐다는 측면을 더 크게 보는 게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그리고 진회장 둘째 딸 지금 사내 이사로 들어와 있고, 진회장의 HLB 이노베이션에 대한 넥스트 리보에 대한 야망은 아직 충분히 살아있는 거죠. 살아있는 겁니다. 일단 뭐 이번에 조정의 폭은 좀 깊긴 했어요. 하지만 이런 거는 되게 한두 방에 만회한다는 거 잘 아시죠? 그만큼 끼가 있는 종목이다. 지난 3월에도 이런 모습을 보였지만은 바로 시세를 치면서 큰 시세를 만들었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HLB 이노베이션이 베리스모 테라퓨틱스를 품고 그냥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니잖아요. 카티 치료제건과 관련한 재료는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나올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급등을 다 토해냈다면 더 이상 밀릴 자리가 없다. 그리고 넥스트 리보세라닙은 어디냐? 바로 HLB 이노베이션이다. 이걸 생각을 좀 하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실적은 뭐 일단 좋으리라고 예상한 종목이 절대 아니잖아요. 실적건으로 지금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실적 발표가 나오면 불확실성 거쳐져서 시세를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 것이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게 좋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노베이션 정도의 종목이라면 베리스모 테라퓨틱스를 품은 이노베이션 정도라면 최근에 내린 폭은 한두 방으로 그냥 바로 만회해버릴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 이겁니다. 그죠?
이제 와서 주눅 들지 마시고요. 네, 그런 마인드를 갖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이노베이션과 관련해서 그 비하인드 스토리나 신속한 정보는 이노베이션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드릴 거예요. 네, 요 번호로 이노베이션, HLB 이노베이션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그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제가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요, 산업재인데 특히 그 미국이 이번에 대선으로다가 그 트럼프가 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이제 경제가 이제 바뀌어지는, 산업 정책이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산업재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게 미국 정책이 바뀌면서 그 미국 정책 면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네, 그런 종목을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네. 자, 주가는 3만원에서 7만원 정도 사이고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고요. 목표는 더블이나 3더블 정도 봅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중소형주라기보다는 좀 큰 종목에서 찾아봤어요. 네, 시총 200위 이내의 종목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외인 기관이 일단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죠. 네, 외인 기관이 지금 현재 쌍끌이 매집 중입니다. 네, 그걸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정도 패턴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 초록색이고요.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외인입니다. 확실한 외인 기관 쌍끌이가 이때부터 이미 나타나기 시작해서요. 네, 이제 가속도를 붙이기 바로 직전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수급적인 면에서도 확인이 되니까 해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주봉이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대단합니다. 지금 주봉 차트상으로 이런 모습인데, 이전에 이 고점을 막바로 돌파 시도를 하는 지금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의 정책 기조가 바뀌면서 수혜를 받을 종목, 그러니까 미국 정책 수혜주예요. 한국 정책 수혜주라도 괜찮은데 미국 정책 수혜주라면은 우리가 이거 좀 밀고 나가야죠. 화끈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월봉으로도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월봉으로도 확인이 되죠. 최근 4년 내에 고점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고점을 지금 현재 돌파 시도를 하면서 고가 경신을 지금 현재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라면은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최근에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게 제가 영업이익 성장률을 가지고 이렇게 그 꺾은 선 그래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만은 최근 몇 년간에 걸쳐서 요때 최저 보였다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서 올해 같은 경우 이제 다 지났죠. 올해는 약간 증가를 하다가 내년하고 내후년에 확 위쪽으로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요 영업이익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확인이 됐듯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클 것이다. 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볼 거는요, 미국 정부의 정책 수혜주다. 네, 이게 핵심이다. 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것들은 꼭 이번에 잡으셔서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네, 이 번호는 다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또 갖고 있을 때 업데이트까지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번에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